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신약 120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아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큰 잔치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 대해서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상황과 배경에 대해서 이해하면 그 의미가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게 됩니다. 먼저 14장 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바리새인의 지도자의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고 나서 사람들을 초대하여 함께 식사를 나누는 것은 당시 풍습 가운데 하나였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초대가 더 경건한 모습으로 보여지며 또한 율법을 더욱더 충실히 지키는 모습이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지금 이 바리새인 지도자가 바리새인의 지도자들이 모이는 이 자리 가운데 초대를 받아서 그 자리 가운데 함께하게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대받으신 그 자리 가운데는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율법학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초대받은 자리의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 앞에서 수종병든 한 사람을 바라보시며 안식일에 이 사람을 고쳐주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그 물음에 대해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율법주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시듯 가르치신 것입니다. 또한 그 자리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서로가 상석의 자리에 앉기 위해 애를 씁니다. 마치 서로가 VIP석에 앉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경쟁을 하고 있던 것과 같이 보입니다. 이러한 이들을 바라보시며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또한 상석에 앉으려고 하기보다는 낮은 자리, 끝자리에 앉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초대한 그 사람에게는 높은 사람, 부유한 사람을 초대하기보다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초대해라. 그리하여서 하늘의 복을 받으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초대받으신 이 자리의 분위기가 이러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이 행함에 대해서, 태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기쁨 가운데 가르치시기보다는 책망하시며 가르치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의 연장선 가운데 오늘 본문 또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하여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 바리새인과 율법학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앞서서 이 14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의인들의 부활 시에 갚음을 받는다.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초대한 사람은 그 사람들이 나중에 의인들의 부활 시에 이 사람들을 초대하고 함께했던 것 갚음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 중에 한 사람이 일어나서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것 큰 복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한 사람, 바리새인과 율법학자가 외친 이 외침은 앞서 예수님께서 겸손해라, 낮은 자리로 가라, 끝자리로 가라 하신 그 모습과는 다르게 교만한 모습, 그리고 그릇된 확신의 모습을 가지고 유대주의적 선민의식을 가진 상태에서 선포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유대인이라 의인이야. 하나님 나라에서 나는 당연히 떡을 먹는 사람이야 라고 여기며 그 마음 가운데는 교만한 마음이 담겨 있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 소망의 마음보다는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다라고 여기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교만한 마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에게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자격에 대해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비유를 보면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잔치를 시작할 시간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보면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라고 나와요. 잔치가 시작되기에 앞서서 청하였던 자들에게 다시 주인은 종을 보냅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관습 가운데는 잔치를 열 때에 사람들을 두 번 초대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잔치를 준비하기 전에 먼저 사람들에게 잔치에 올 것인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그 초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잔치에 응했던 사람들, 갈게요 약속했던 사람들에게 이제 잔치가 시작되기에 앞서서 한 번 더 종을 보내고 그 사람들을 잔치의 자리 가운데 초대하는 것입니다. 즉 지금 종을 보내 초대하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잔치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잔치에 오기로 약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기로 약속했던 그 사람들이 일치되게 사양합니다. 한 명은 밭을 샀으니 못 가겠다라고 말을 해요. 밭을 사는 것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오늘날 의미로 본다면 이제 사업장을 확장했으니 새로 오픈했으니 좀 살펴보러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잔치에 갈 수 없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은 소 5겨리를 샀다라고 말해요. 겨리는 소 2마리가 이끄는 쟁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 소 10마리 샀어요 라는 거예요. 그 10마리가 일은 얼마나 잘하는지 시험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초대 가운데, 잔치 가운데 갈 수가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소 10마리나 샀다. 그리고 그 10마리가 쟁기를 이끄는, 쟁기로 밭을 가는 그 논이 있다, 밭이 있다라는 건 얼마나 큰 땅이 있다라는 겁니까? 이 사람은 아마도 큰 부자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오늘날의 의미로 생각해 본다면 내가 새 차를 뽑았습니다. 좋은 차를 뽑았습니다. 외제차를 뽑았습니다. 한 대도 아니고 10대나 뽑았는데 성능을 좀 시험하러 가봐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또한 좋은 일입니다. 중요한 일이죠. 또 한 사람은 장가든 사람입니다. 혼인하는 것 오늘날에도 경사이며 좋은 일입니다. 이제 혼자가 아니고 둘이나 되었으니 아내도 있으니 집을 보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초대 가운데, 잔치 가운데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세 사람 모두 생각해 본다면 좋은 일, 경사가 난 일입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모두 전에 약속한 잔치보다도 내게 일어난 일이 중요하고 더 중요하고 소중하니 기쁜 일이니 잔치의 가운데 갈 수 없습니다. 밭을 사서 소를 사서 장가 들어서 갈 수 없습니다. 잔치보다도 이 일이 내게는 더 중요하고 좋은 일입니다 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가운데, 오늘 본문에 뒤이어서 나오는 이 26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과 함께했던 이 식사의 자리를 마치시고 나오신 가운데, 그리고 많은 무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고 말씀하세요. 부모와 아내와 자식, 형제자매 미워해야 돼. 그래야 내 제자가 될 수 있어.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떠한 것보다도, 세상 가운데 그 어떠한 것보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가 되어야 됨을, 예수 그리스도가 그 무엇보다도 우선이 되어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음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밭을 사고 소를 사고 결혼한 사람, 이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가 먼저가 되기보다는 내 일, 내 기쁨, 세상 가운데 즐거움이 우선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없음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음을 지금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에게는 밭을 사고 소를 사고 결혼하는 거 좋은 일이겠지만 사실 잔치를 준비한 주인 입장에서는 이들의 거절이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매우 서운할 일입니다. 그래서 이 잔치를 준비한 주인은 화가 납니다. 왜요? 분명히 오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잔치를 준비했는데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과 한 약속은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약속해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약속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약속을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잊어버리거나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없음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 천국잔치, 이 큰 잔치 가운데 누가 초청을 받아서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까? 본문 21절 말씀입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주인은 종에게 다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약속되었던 자들이 아니라 밖으로 나가서 시내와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큰 길과 산 울타리까지 나가서 내 잔치의 자리를 채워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대상자들이 어떠합니까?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맹인, 저는 사람들입니다. 길과 산 울타리, 가진 것 없는 사람들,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이며 동네 사람뿐만 아니라 큰 길과 울타리 밖까지 나가서 이방 사람들도 다 데려다가 이 잔치를 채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유대인들에게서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짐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상대적으로 약속을 잊어버린 이들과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초대받아서 온 사람들을 비교해 보자면 이들은, 뒤늦게 초대받은 이들은 부유한 이들에 비해서 부족하고 가진 것도 없고 어찌 보자면 잔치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자격 없어 보이는 사람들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잔치 가운데 청함을 받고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것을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은 자격이 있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초대, 주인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구원은, 천국잔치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자격이 있어서 당연히 내가 누려야 할 구원이 아니라, 그러한 천국잔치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구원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은혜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초대 가운데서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하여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와 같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그 자리 가운데, 그 거룩한 초대 자리 가운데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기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기억하시며 거룩한 초대 가운데 겸손한 모습으로 기쁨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한 자리 가운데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거룩한 자리로 초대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그 거룩한 초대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거룩한 초대 앞에서 겸손하시고 또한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청함을, 하나님의 초대를 귀하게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그 어떠한 즐거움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기쁨으로 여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주님 앞으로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잔치의 복된 자리 가운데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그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거룩한 초대의 자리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기쁨으로 드리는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예물 드린 손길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물과 함께 드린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일을 깨닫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